올해 제 기대작 탑 오 안에 들어있던 게임 Lightyear Frontier. 네, 이 게임 드디어 출시 한 달을 앞두고 있고 아, 지금은 체험판까지 출시되어 아, 직접 플레이해볼 수 있게 되었길래 제가 한번 바로 플레이해봤어요. 우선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우주를 방황하다 아주 머나먼 외계 행성에 추락한 사람으로 플레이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웬만한 모든 노가다 활동들은 아, 이 로봇을 타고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아, 시작하자마자 먼저 로봇부터 고치고 여정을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 로봇에 아, 다양한 작업용 팔들을 착용시켜주면 이 채광, 벌목, 농사, 그리고 건설 등 온갖 노가다 활동들도 다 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노가다 활동을 통해 새로운 자원들을 구할 때마다 아, 새로운 제조법도 배울 수 있었어요. 그러니 처음에는 바로 이 미지의 행성을 탐험하며 새로운 자원들을 모으러 떠나야겠지요. 근데 처음에는 어차피 메인 퀘스트가 뭘 해야 할지 계속 알려주기 때문에 아, 그 퀘스트들을 위주로 플레이하다 보면 이 게임을 어떤 식으로 플레이해야 하는지 아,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지금 제가 플레이 중인 건 체험판 버전이라 혼자 플레이를 했는데 아, 실제로 이 게임은 최대 세 명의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라 아, 나중에 다른 사람들과 다 함께 노가다도 하고 이 기지도 짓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 게임에서의 메인 즐길 거리로는 아, 기지 짓기 말고도 농사가 있었어요. 일단 농사를 짓는 법은 굉장히 간단했는데 그냥 여기 로봇의 팔 중에 씨앗을 발사하는 총과 이 물을 뿌릴 수 있는 물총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지에 화단을 만든 뒤 거기 위에 이 씨앗총으로 씨앗들을 심어준 뒤 이 물을 뿌려주기만 하면 작물을 재배할 수 있었어요. 일단 이 게임 속 씨앗들은 게임 속 월드를 돌아다니시다 보면 엄청 많이 얻을 수 있었고, 여러분이 심은 작물들을 재배하고 나면 완전 새로운 제조법을 배우거나 아니면 아예 재배한 작물들을 상점에 직접 팔아 돈을 모을 수도 있었습니다. 다만 농사를 짓다 보면 가끔 하루하루 위험 이벤트 같은 것도 떴는데, 저 같은 경우 이렇게 하늘에서 잡초들이 떨어지는 이상한 이벤트가 일어났었어요. 그리고 제가 게임을 끄기 전에는 이런 유독성 같은 물질들이 쳐들어와서 제 논밭에 있는 농작물들을 박살내는 그런 현상도 겪었습니다. 근데 아마 나중에 정식 때는 더 많은 이벤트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네요. 하여튼 나중에 플레이를 조금 더 하다 보면 업그레이드 센터를 지을 수 있게 되는데, 그걸 이용하면 여러분이 타고 다니는 아 로봇의 성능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돼요. 보시면 농업, 수집, 그리고 움직임과 관련된 업그레이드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제가 볼 때 이 게임이 나중에 이 정식 출시가 되고 나면 아래 비어있는 칸들도 더 생겨나고 더 많은 업그레이드들을 이용할 수 있지 않겠나 싶었어요. 그리고 이 업그레이드 센터에서는 여러분이 타고 다니는 로봇의 외형도 바꿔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로봇의 외형은 여러분이 직접 구해줘야 했는데 저 같은 경우 상인으로부터 구매할 수 있었어요. 일단 이 게임에서 퀘스트를 따라 진행하시다 보면 상인 플랫폼도 해금이 가능했는데 여기 이 탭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 게임 속 모든 자원들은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렵게 모은 자원들을 다 판매해서 이 돈을 번 뒤 그 돈으로 상인이 파는 다양한 템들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이 상인은 매일 아침마다 새로운 물건들을 들고 방문하는데, 일단 지금 당장은 개똥템들만 판매하고 있었지만 아 제가 볼 때 나중에는 플레이하면 할수록 더 비싸고 좋은 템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솔직히 이것만 해도 이 템을 모아가는 재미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우선 지금 체험판에서는 상인 플랫폼을 짓고 나면 뭐 거의 할 것 다 끝났다고 볼 수 있는데, 막상 여기 건축 탭을 들어가서 보니 아, 아직 게임의 튜토리얼 부분도 못 끝낸 수준의 분량이었음을 알 수 있었어요. 일단 건축 탭을 눌러보면 제작 탭, 필수 탭, 창고 탭, 주거지 탭, 가구 탭, 농장 탭, 그리고 이모 탭 등 아, 진짜 다양한 카테고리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이 중 특히 필수 탭에 들어있는 시설물들을 지어줄 때마다 아, 완전 새로운 컨텐츠들이 해금되는 것으로 봐서 앞으로 즐길 거리들은 훨씬 많아질 것으로 보였어요. 근데 이 게임도 뭔가 목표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노가다하고 집도 짓고 농사도 짓는 건 알겠는데 궁극적으로는 뭘 해야 하나 싶을 거예요. 일단 제가 보니 이 게임에서는 여러분만의 터를 만들어가면서 이 끊임없이 미지의 영역들을 탐험해야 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일단 여기 맵을 열어보면 아직 미탐험된 다양한 지역들이 보이실 텐데 여기서 제가 처음 방문한 지역들을 가보니 이런 식으로 이상한 진드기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진드기들을 여러분이 전부 물청소해주고 나면 그 지역을 완전하게 해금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마다 고대 유적 같은 것들도 있었는데 거기를 탐험하다 보면 진짜 값비싸고 귀중한 자원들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친구들과 함께 팀을 맺고 아 완전 새로운 장소들을 탐험해가는 재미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저는 제가 기대했던 보람이 느껴질 정도로 이 독특하고 마음에 들었는데 아직은 다양한 버그들도 조금 있었어요. 아, 그 중에 가장 거슬렸던 점은 뭔가 시설물들을 지을 때 자꾸 제 로봇 머리 위에만 지어지는 이상한 현상들이 있어서 처음에 방황을 좀 했습니다. 근데 이건 알고 봤더니 지형이 고르지 않아서 일어나는 현상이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완전 일자로 평평한 지역에 가서 지어주면 해결이 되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 점은 좀 고쳐졌으면 좋겠다 싶었어요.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솔직히 제 개인적인 바람이긴 한데 어쨌든 이 게임은 대부분 로봇을 타고 진행하는 게임인 만큼 이 나중에 로봇 업그레이드 요소의 깊이가 조금 더 깊어졌으면 좋겠다 싶었어요. 한마디로 업그레이드 가능한 스킬들이 더 다양하고 많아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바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슬렸던 점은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시점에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저는 평소 일 인칭보다는 삼 인칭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 게임에서는 로봇을 탔을 때만 삼 인칭 view가 가능하고 인간일 때는 일 인칭으로만 플레이할 수 있었어요. 그래도 대부분의 시간을 로봇을 탄 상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아 크게 거슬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중에는 아 시점 관련해서 조금 더 자유로운 adjust가 좀 가능해졌으면 좋겠네요. 근데 오늘 소개해드렸던 내용들 외에도 이 자잘자잘한 기능들도 좀 더 있긴 있었는데 뭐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지어둔 이 헛간 건물 안에서 생산품들을 생산하면 그 효율성이 더 올라가는 그런 기능도 있었고 또 여기 맵을 돌아다니시다 보면 지역별로 이런 식으로 동물들이 드나드는 동물 둥지 같은 것들도 있었는데 여기다가 먹이 같은 걸 줄 때마다 아 다음날 그 지역 내 자원들을 부스트해주는 아 굉장히 신박한 효과 같은 것도 있었어요. 솔직히 저는 여기 혹시 전투 같은 것도 있나 싶어서 조금 더 해보고 싶었는데 아직 체험판이라 일정 지역 이상 못 넘어가게 막아두었길래 어쩔 수 없이 게임을 꺼야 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이 게임은 완전 평화로운 힐링 게임으로 이 전투 같은 건 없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드네요. 하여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훌륭했던 게임입니다. 그래픽 퀄리티도 제 기대 이상으로 훨씬 더 좋았고 또 퀘스트들을 깰 때마다 이 새로운 기능들이 열리는 것으로 봐서 나중에 정식 출시 때는 아 충분한 즐길거리들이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 이 게임은 여전히 제 기대작 탑 파이브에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이제 곧 나이팅게일의 퍼시픽 드라이브까지 나올 텐데 저는 최근에 또 완전 개재밌어 보이는 새로운 게임들도 많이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것들도 제가 조만간 하나씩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 게임 현재 스팀에서 체험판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니 여러분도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시길 이 마음에 드시면 어차피 다음 달 early access 출시되니까 미리 찐박아 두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릴게요. 제가 이 게임 다음으로 준비 중인 게임은 제 기대작 탑쓰리에 들어가 있는 또 엄청난 게임을 준비 중이니 아 그것도 기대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 마지막 휴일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I remember when you first arrived. You made quite the entrance. You wanted to make a new life for yourself. And while you explored, you uncovered a mystery. I'm sure we can get to the bottom of this. Together.